이 공을 쳐야 돼, 이 공을.
진짜요?
예.
와, 미쳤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들어오고 탕.
밀고, 밀고, 밀고. 계속. 그렇지. 돌고 밀고 당기기, 돌고 밀고 당기기. 그렇지.
이거 컨택이 미쳤는데?
그렇지. 이거 100점.
이야, 감사합니다. 공이 뭔가 묻어나간다는 듯한 느낌일까요? 와,
<laughs>
유레카. 진짜 유레카.
그렇지. 이제 좀 눌러치네. <laughs>
알 것 같아요. 야, 이거를 이렇게 치는.
돌고 밀고 당기기, 돌고 밀고 당기기. 그렇지. 그래.
와, 이거 좋았다. 이거 너무 좋았다.
사서 치는데 공 잘 날라가죠.
네.